Welcome to CarCarze Reviews.
2025년 현대 프로페시 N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미래형 디자인과 고성능 주행 감각을 동시에 추구하는 새로운 시대의 퍼포먼스 세단으로 소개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공기 흐름을 극대화한 유선형 바디 라인과 N 라인업 특유의 스포티한 감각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독특하고 우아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차체 전체는 곡선이 강조되어 있으며 전면부의 픽셀 형상의 조명과 날카롭게 떨어지는 라인들은 한눈에 봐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전달합니다. 금속 질감이 살아있는 메탈릭 화이트 컬러는 차량의 실루엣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정교한 빛 반사를 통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전면 디자인에 눈을 돌리면 넓게 낮아진 스탠스와 공격적인 흡기구 라인이 고성능 모델임을 강렬하게 알려줍니다. 전조등은 현대의 시그니처 픽셀 라이트가 적용되어 독창적인 iconic 이미지를 보여주며 공기 흐름을 고려한 범퍼 디자인이 주행 시 저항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단순한 스타일링을 넘어 실제 주행 성능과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기능적 설계로 이어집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지붕선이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이어지는 쿠페형 실루엣이 눈에 띕니다. 이 라인은 차량의 공력 성능을 충실히 반영하고 있으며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함께 안정된 고속주행 능력을 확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형 휠과 낮은 차체는 도로 위에서 시각적으로 강한 존재감을 남기며 동시에 스포티한 성향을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하나의 빗줄기처럼 이어지는 픽셀 LED 라이트가 차량의 미래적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리어 디퓨저는 카본 패턴이 적용되어 고성능 전용 모델로서의 분위기를 더욱 강화하며 N 엠블럼은 이 차량의 성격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전체적으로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는 라인 구성은 현대가 추구하는 디자인 철학을 반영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극도로 정돈된 미래형 인터페이스가 펼쳐집니다. 디지털 패널이 대시보드를 감싸듯 연결되어 있고 터치형 조작부와 간결한 UI는 복잡함 없이 직관적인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알칸타라와 가죽 소재는 촉감과 감각적인 경험을 모두 충족하며 N모델만의 포인트 컬러가 곳곳에 적용되어 스포티함을 잃지 않습니다. 주행 성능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와 N 특유의 스포티한 세팅을 기반으로 강력한 가속 반응을 제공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반응하는 직결감은 내연기관과는 또 다른 전기 퍼포먼스의 매력을 느끼게 해줍니다. 서스펜션과 스티어링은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조율되어 있으며 드라이버가 원하는 주행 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모드 선택도 가능합니다. 정숙성과 과감함을 동시에 담고 있는 이 모델은 일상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면서 필요할 때면 확실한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aerodynamic의 정교한 계산을 통해 고속 영역에서의 안정감도 탁월하며 전기차 특유의 낮은 무게 중심이 코너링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오늘 소개한 2025 현대 프로페시 N은 미래 디자인 감각과 고성능 전기 드라이빙을 동시에 경험하고자 하는 사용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 리뷰는 carCarze Reviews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모델과 신차 소식을 계속 전달해드리겠습니다.